일 초 동안 진동한 횟수. 회전수? 뭐 이렇게 써도 돼. 회전수. 일 초 동안 몇 바퀴 돌았냐? 회전수라는 게 더 개념이 쉬워. 딱 더 딱. 자, 얘를 또 다시 한번 보자. 자, 공이 돌아요. 공이 도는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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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초에 다섯 번 돌았어. 진동수 얼마야? 재원아?
네.
잘 들어.
네.
공이 뭐라고? 내가 지금 뭐라 그랬어? 못 들었지? 적느라고.
그 뭐지? 일 초에 다섯 번.
오, 들었네? 어, 일 초에 다섯 번 돌아. 그럼 진동수 얼마야?
오분의 아니
오. 오 회. 그지? 일 초에 진동하는 수. 일 초 동안 회전하는 수. 이게 진동수야.
아, 저 주기만 하는 줄 알았어요.
어. 일 초에 오 바퀴 돌았다. 자, 그러면 진동수 얼마야? 진동수 오 회. 근데 아까 주기는 얼마였어?
오분의
주기는 한 바퀴 도는데 걸린 시간이니까 오분의 일 초. 이렇게 됐지? 어. 주기하고 진동수는 서로 역수관계야. 항상 성립할까 이게? 항상 성립하지 당연히. 왜? 일 초에 열 바퀴 돌았다. 그러면 진동수는 얼마야? 일 초에 진동수 십 회.
분의 일 초.
한 바퀴 도는데 몇 초? 십분의 일 초. 쉽지? 진동수하고 주기는 항상 역수관계야. 일 초에 만 바퀴 돌았다. 만 바퀴. 또 자동차 보면은 엔진이 있지, 엔진. 엔진이 돌아. 도는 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뭐라고 그러면 알피엠이라고 한다. 응? 알피엠이 이천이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거는 분이야. 일 분에 이천 바퀴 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일 초에 만약에 백 바퀴를 돌아서, 어? 무지하게 빨리 도는 거지? 그러면 진동수 얼마야?
백
백이지. 주기는 얼마야?
백분의 일.
백분의 일 초. 당연하지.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얘네들은 얘네들은 개념상 아니면 진동수하고 주기의 정의상 역수관계. 알겠죠? 역수관계다. 진동수하고 주기는. 그래서 진동수는 주기의 역수야. 그래서 이거를 요것만 따로 공식으로 붙여서, 공식이라고 하기 좀 그런데 써보면 이렇게 쓰지. 주기는 뭐분의 뭐다? 진동수 분의 일이다.
거꾸로 써도 돼. 진동수는 주기분의 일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게 역수라는 뜻이지? 자, 알겠죠? 단위를 안 썼네, 단위. 단위가 뭐가 있을까? 단위. 단위를 원래 여기 맨 밑에다 써야 되는데, 파장의 단위는 뭐예요? 파장? 파장의 단위는 뭘까요? 빨리 불러봐, 아무거나. 파장의 단위는 뭘까요? 까요. 파장의 단위.
거리.
단위, 단위. 단위.
단위.
어?
단위.
단위. 파장을 재는 단위. 자, 다시 그래. 앞을 본다. 모르면 계속 앞을 봐. 파장의 단위. 길이의 단위가 뭔지 알면 되지. 길이를 재는 또는
근데 뭐 알아요?
파장의 단위는 미터. 길이하고 똑같은 겁니다. 거리의 개념이니까. 그지? 기본 단위가 센티미터나 킬로미터가 아니고 미터야, 그냥. 파장의 단위는 뭐라고? 미터. 자, 그죠? 주기의 단위? 주기의 단위. 초, 맞아. 오케이. Good. 시간이잖아, 그지? 시간의 단위, 기본 단위는 sec. 알겠지? 그러니까 무작정 외울 생각하지 말고 하나하나 생각을 이해를 하면서 외우면 훨씬 더 쉽다. 다시 주기의 단위가 뭐라고?
초.
응, 주기는 시간의 개념이니까. 파장의 단위가 뭐라고?
미터.
미터. 왜? 파장은 거리의 개념이니까. 그지?
선생님 혹시 아 리모컨이죠.
예. 아, 예.
그거 할게요.
리모컨이 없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진동수의 단위. 진동수의 단위 좀 애매하다, 그지? 회! 회라고 하면 되지. 근데 회라고 안 하고 이렇게 한다. 이거는 잘 연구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에이치지라고 씁니다. 여기다 써야겠다. 에이치지. 진동수의 단위는 에이치지. 이거를 에이치지를 뭐라고 읽느냐? 헤르츠. 이렇게 된다. 진동수의 단위는 헤르츠. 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라디오 방송. 이게 진동수야. 알았지? 진동수의 단위는 사람 이름인 헤르츠를 쓴다. 속력의 단위.
미터 per
속력의 단위 뭐라고? 미터 per second. 봐봐, 파장의 단위가 뭐겠어? 여기 봐, 여기. 파장의 단위 뭐야? 미터. 주기의 단위? Sec. 미터 나누기 sec니까 미터 per sec지. 그지? 그래서 속력의 단위는 미터 per sec다. <clears throat> 진동수의 단위를 하나만 더 적어보자. 자꾸 어려운 걸 어려운데 해보자. 진동수의 단위는 이렇게도 쓸 수 있다. 헤르츠라고 썼죠? 헤르츠라고 쓰는 게 좋은데 에, 이런 식으로 써도 돼. 어떻게? 일 나누기 sec 이렇게 써도 돼. 왜냐면은 진동수는 주기의 역수잖아. 주기의 단위가 sec니까 진동수의 단위는 sec분의 일, 일 나누기 sec가 되는 거지. 그지? 자, 지금까지 파동의 기본 개념을 다 어느 정도 했다. 사십사 페이지를 겨우 이제 끝낸 거야. 이제 쉬운 걸 합시다. 이제 어려운 거 다 끝났어. 사십오 페이지 소리. <clears throat> 소리는 음파, 음파라고 부르고, 그죠? 소리는 물체가 진동하면서 발생하고 주로 공기를 매질로 전달한다. 물속에서는 소리가 전달돼, 안 돼? 응? 되지. 물속에서 돌멩이를 딱 때리면 소리가 삑 하면서 퍼져나가지. 물속에서 더 빠를까? 공기에서 더 빠를까? 공기에서 더 느려. 공기에서 더 느려. 물속에서 더 빨라. <clears throat> 거기 있냐? 없냐 그거? 없네. 오, 그거 적어야겠다. 이거 따로 적어. 여기. 소리, 소리의 진행 속도, 고체, 액체, 기체. 이거 좀 매질이지, 매질. 매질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고체에서 제일 빠르고 액체에서 그 다음에 빠르고 기체에서 제일 느리다. <clears throat> 진공에서는? 진공. 진공에서는 소리가 전달 안 되지. 매질이 없으니까. 자, 속도가 실제로 얼마 정도 되냐면은 공기에서는 약 삼백사십 미터 per sec야. 일 초에 삼백사십 미터를 가지. 온도가 약 십오 도일 때. <clears throat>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소리가 더 빨리 전달될까? 늦게 전달될까? 빨리 전달돼. 공기가 더 잘 떨리니까. 그 다음에 물에서는 약 천오백 미터야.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가, 일 초에. 되게 빨리 가지? 철에서는 철, 철로 된 그 기찻길, 기찻길은 사실 끊어져 있는데 철로 된 게 있다. 순수하게 철로만 쫙 이어져 있을 때는 일 초에 얼마를 가냐면 약 사천오백 미터를 가. 진짜 빠르지? 그치? 소리의 전달 속도는 기체보다 액체에서, 액체보다 고체에서 더 빠르다. 알겠지? 자, <clears throat> 거기에 지금 그림으로 잘 나왔네. 와, 공기가 이렇게 눈에 보이면 얼마나 좋을까? 눈에 안 보이지? 북을 막 친다. 그러면 막이 막 진동하면서 그 앞에 있는 공기를 막 진동시킨다. 그럼 빽빽한 곳과 듬성한 곳이 계속 반복적으로 바뀌면서 소리가 귀로 들어간다. 그럼 귀 속에 있는 공기도 이렇게 빽빽한 곳, 듬성한 곳이 계속 반복되면서 고막을 진동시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소리의 전달 과정은 그 밑에 물체가 진동하고 제일 처음에 그 물체의 진동이 공기를 진동시키고 그게 고막을 진동시키면 거기서 에, 생물적인 반응에 의해서 에, 소리를 인식하게 된다. <clears throat> 자, 소리의 매질. 소리는 매질이 있어야만 전달된다. 매질이 기체, 액체, 고체의 상태 모두 전달된다. 스피커에서 자, 진공에서 소리를 전달해줄 매질로 소리를 봅시다. 알지? 이 번 이제 소리의 삼 요소를 봅시다. 소리에는 몇 가지 요소가 있냐? 삼 요소가 있다. 소리의 삼 요소. 소리의 삼 요소를 뭐하고 매칭을 시키냐면은 파동의 요소하고 각각 매칭을 시킬 수 있어야 돼요. 소리에는 어떤 요소들이 있냐면은 소리는 에, 소리는 일단 음, 소리의 세기라는 게 있고, 일 번 소리의 높낮이가 있어요. 높낮이. 세 번째 소리의 맵시라는 게 있어요. 맵시. 세 가지의 요소가 소리의 삼 요소야. 자, 소리의 세기는 뭐냐? 이런 거지. 아, 아, 이게 소리의 세기지. 처음 소리하고 두 번째 소리하고 누가 소리의 세기가 더 커?
두
두 번째 소리, 소리가 소리의 세기가 더 크지. 첫 번째 소리하고 두 번째 소리하고 어떤 게 소리의 높낮이가 더 높아?
번,
높낮이는 비슷하지. 높낮이는 이거야. 아, 어, 이게 높낮이야. 응? 아, 잘 봐. 아, 높낮이가 높아 낮아? 아, 아, 이게 높낮이야. 높낮이는 고저, 고음, 저음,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게 높낮이고 세기는 그게 아니고 뭐야? 약한 소리, 강한 소리. 이게 세기지. 높낮이가 똑같은데 도, 도, 예, 이게 높낮이야. 예, 이게 이게 세기야. 그지? 세기는 높낮이하고 상관없어. 반대로 높낮이는 또 세기하고 상관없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소리의 세기가 더 세다. 그거는 파동에서 뭐가 더 크다는 얘기일까? 소리의 세기가 더 세다는 얘기는, 자, 내가 아 한 소리가 만약에 어? 이런 소리였다. 음, 이런 소리였다. 그럼 내가 아 크게 한 소리는 어떻게 되냐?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첫 번째 작은 파동하고 두 번째 큰 파동하고 차이점? 차이점? 파장 누가 더 커? 똑같아. 파장 똑같지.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겠지. 그지? 파장이 같아 달라? 파장 똑같아. 그지? 주기 똑같아. 진동수 주기가 같으면 뭐 진동수가 같겠지. 속력 똑같아. 다 똑같아. 여기 있는 네 가지 다 똑같네. 차이점은 딱 하나지? 요거. 진폭이 다르지. 소리의 세기를 결정하는 것은 뭐다? 파동, 음파의 진폭이 되는 거야. 진폭. 진폭이 커지면 소리가 세지는 거야. 알겠지? 음. 소리의 높낮이. 높낮이는 뭐가 결정하냐? 진동수야. 진동수가 높으면 높낮이 높은 소리가 나온다. 자, 여기서는 또 좀 어려운 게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얘들이 지금 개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자, 소리의 높낮이는 뭐라고? 진동수인데, 그러면 진동수가 누가 더 큰지를 봐야 되는데, 어? 진동수가 누가 더 크냐? 이거 봐야 되는데, 어? 시간은 별로 없는데 해보겠다. 아, 문제도 풀어야 되는데 문제를 못 푸네 이거. 자, 그림을 보자. 가운데 있는 요 그림을 보자. 요 두 개의 그림을 봤을 때 누가 더 진동을 많이 했어? 위에 게 많이 했어? 밑에 게 많이 했어?
위에 거하고 아래 거하고 누가 더 진동수가 크다? 자, 일, 이, 삼. 띵. 이렇게 진동한 거하고 띵. 이렇게 진동한 거하고 누가 더 진동수가 커?
위.
위에가 진동수가 더 큰 거지. 진동수는 근데 조건이 뭐냐면은 여기까지 시간이 같아야 돼. 이게 일 초야 만약에. 일 초면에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진동했는 건데 그럼 몇 번 진동이냐? 한 번 하고 사분의 일 진동한 거야. 시간이 같을 때 일 초 동안에 진동하는 수, 그게 진동수니까. 그래서 이게 더 많으면, 진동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높은 소리가 된다. 진동수의 단위가 뭐였지? 진동수의 단위가 뭐였어요? 헤르츠였지? 헤르츠? 만약에 일 초에 이십 번 진동한다. 그러면 이십 헤르츠라고 쓰는 거고, 일 초에 이만 번 진동한다. 그러면 이만 헤르츠라고 쓰는 거야. 자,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소리의 진동수는 요 사이야. 이거를 넘어서는 범위는 사람이 못 듣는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 부르냐? 이걸 가청 주파수 이렇게 부른다. 주파수라는 말이 진동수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가청 진동수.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진동수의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다? 이십부터 이만까지다. 사실은 이게 말이지, 나이가 들면 들수록 가청 진동수